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사인 먼저 나갔고요. 일단 매도 진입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200만원 챌린지는 마무리가 됐잖아요. 목표 달성하고 마무리가 됐고, 그때는 이제 증거금이 적어서 한 계약씩 진행을 했잖아요. 이번에는 이제 그 저희 챌린지는 마무리가 됐으니까 이제 이번 투자는 여기 사인처럼 세 계약 기준으로 저는 리딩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일단은 지금 우리 예수금은 증거금은 500만원이고 500만원으로 시작을 했고, 일단 매도 진입했으니까 좀 욕심 부리지 않고 <laughs> 네, 수익 실현해서 빠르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진입을 해볼게요. 대응을 해볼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저는 익절 처리했고, 이제 사인은 사실 뭐 지금 포지션에서 뭐 바로바로 나갈 필요가 없어서 제가 먼저 진행을 했고요. 여러분들은 아마 익절 구간이 더 나오실 거예요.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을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먼저 청산을 한 거고요. 일단 참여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, 제가 500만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564만 9천원이 됐네요. 네, 64만 9천, 대충 65만원 익절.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랑 같은 계약수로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 한 80만원, 90만원까지 익절 구간 내줬을 거고, 아마 이거 추가적으로 계속 떨어질 거예요. 한 여기 언저리까지 떨어질 건데, 뭐 우리는 뭐 급하게 욕심을 크게 크게 낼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요 부분에서 욕심 없이 익절하고, 왜냐면 요 전저점도 있고 여기 부분도 있고 분명 반등은 나올 거고, 아마 그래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고 떨어져도 그림이 오히려 그 그림이 더 어울리거든요. 지금 당장 여기까지 급락을 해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뭐 요런 식으로든 요런 식으로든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소요되면서 이 박스권 내에서 횡보를 하다가 그 다음 떨궈주는 그림이 더 이뻐요. 그래서 좀 시간을 빠르게 빠르게 익절 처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먼저 매도 사인이 나간 거고요. 일단 참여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, 저희 이제 항생이나 나스닥 투자문의나 모의 투자문의는 저희가 이제 그 낮 동안에 프로필 하나씩 올려드리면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릴 거고요. 참여하신 분들 축하드리고, 여러분들 개인 투자도 꼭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하루가 되면은 너무 좋겠네요. 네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